안녕하세요. 패션 유튜버 아붐이에요. 네, 요즘은 날씨가 너무너무 춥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네, 제이빔의 히트진입니다. 어, 이 제품은 어, 스키니진인데 엄청 딱 봐도 두툼한 두께예요. 왜냐면 안쪽에 기모가 달렸기 때문인데요. 그냥 일반 기모가 아니고 진짜 털 같은 기모가 달려서 한겨울에 입어도 정말 따뜻한 그런 제품입니다.
일반 골지티와 다르게 넥 부분과 밑단 부분에 레이스 포인트가 있어서 더 여리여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예요.